오프라 윈프리의 명언. 당신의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면 먼저 자신의 정신을 이해해야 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 주변 환경을 바꿔야 합니다. 세상은 당신이 있어야만 완벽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삶에 대한 결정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대화 중 하나는 우리가 자신의 인생에 대해 가진 질문과 대화입니다. 당신은 삶의 주인공이며 스토리 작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입니다. 당신이 어디에서 왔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어디로 가는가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인생에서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와 함께 하는지에 따라 인생이 결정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과정입니다. 계속해서 변화하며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이 당신이 정말로 원하는 것인가요? 좋은 일은 당신이 있어야 일어납니다. 그것이 당신의 역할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에서 주어지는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는지 제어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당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당신이 가장 해야 할 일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당신의 열정을 찾고 그것에 헌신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일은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일입니다. 당신이 주목해주고 노력해주는 것은 성장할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면 먼저 자신의 정신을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이 주목해주고 노력해주는 것은 성장할 것입니다.